오늘은 부사관 직급 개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국회 세미나 발표 내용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년 십일월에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는데 드디어 천 명이 살짝 넘었습니다. 부사관 복무여건 개선이라고 하는 하나의 아젠다만 가지고 유튜브를 해오고 있는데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넘어가면서 부담되기도 하지만 꾸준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국회에서 부사관 직급 개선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는데 이십 분이라고 하는 한정된 시간 때문에 제가 자세히 그리고 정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직급 개선은 제가 현역 때부터 주장을 해왔었는데 현역 때는 군복을 입고 있는 군인이기 때문에 군대라는 조직 내에서 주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도에 전역하고는 민간인 신분이 됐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직급 개선을 이야기를 했고, 이천십구 년은 국회의원회 간의 직급 개선을 주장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국가인권위원회에 제가 부사관 직급 개선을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진정을 했습니다. 드디어 국방부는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는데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관심을 갖기 시작해서 조금씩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국회 국방위원회 현안 업무 보고에서 박선원 의원이 부사관 직급 개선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모총장에게 부사관이 몇 급이냐고 물어보니까 참모총장이 주임원사 직급이 육 급이라고 하던데 사실은 참모총장도 전혀 관심이 없으니까 부사관이 몇 급인지 몰랐을 것입니다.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어제 참모총장은 주임원사가 육 급이라고 하던데 틀렸습니다. 칠 급입니다. 어제 언급된 영상 잠깐 보겠습니다.
총장님들께 공통으로 하나 질문 드릴게요. 주임원사 퇴임, 퇴직하면 몇 급, 공무원 기준 몇 급으로 끝나는 줄 아세요?
육 급으로 끝난 걸로.
공무원의 직급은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국가공무원법의 공무원 임용규칙이라고 하는 법률에는 공무원 상당계급 기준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무원은 구 급, 팔 급, 칠 급으로 승진되는 일반직 공무원들이 있고 군인, 소방, 경찰 공무원과 같이 계급으로 승진되는 특수직 공무원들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직군의 공무원들을 비교하기 위한 표준적인 기준표가 공무원 경력의 상당계급 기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당계급 기준표를 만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각 직군마다 계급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는 공동의 기준이 필요하고, 특수직 공무원이 일반 공무원으로 전환됐을 때 기존의 경력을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하는 기준표로 삼을 수 있고, 또 퇴직하고 난 다음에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에 재취업할 때 과거 공직에서 어떤 경력으로 근무했느냐를 기준으로 해서 적절하게 직급을 부여하라고 만든 것입니다. 공무원을 비교하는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공무원 상당계급 기준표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공무원 임용규칙 상단 계급 기준표의 부사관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전까지는 중사, 상사, 원사를 똘똘 몰아서 팔 급으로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후에 원사만 소위 준위와 함께 칠 급으로 조정시켜놨습니다. 제가 직급 개선을 주장을 하니까 왜 장교하고 비교하냐 이러면서 비난하는 사람들이 많던데 잘못 알고 계십니다. 제가 주장하는 것은 장교만큼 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공무원에 비해서 부사관만 과도하게 권리를 침해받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공무원은 본인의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다면 대부분 육 급으로 승진하게 됩니다. 경찰이나 소방공무원도 구 급인 순경이나 소방사로 시작을 하면 십오 년 육 개월이 경과되면 육 급으로, 일반 행정직 공무원들은 이십삼 년 육 개월이 경과하면 육 급으로 승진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부사관이라는 공무원만 유일하게 삼십 년 이상 근무했음에도 불구하고 칠 급으로 퇴직해야 되는 불공평한 제도에 피해를 받고 있다고 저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공무원들은 근속승진 제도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육 급까지 가능합니다. 근속승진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장기간 재직한 공무원들의 사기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만 근무하면 결혼과 관계없이 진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이천이십사 년도에 수정된 근속승진 제도가 국무회의를 통과하면서 근속승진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승진 대상자 중에서 사십 퍼센트만 진급시키던 것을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진급시킬 수 있고, 일 년에 두 번만 근속승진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횟수 제한이 없어서 사실상 더 많은 공무원들에게 무제한으로 승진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일한 국가공무원임에도 불구하고 삼십 년 이상 근무한 부사관만 칠 급으로 퇴직하는 것은 형평성과 공정성에서 권리가 침해되고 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개정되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사관이 육 급이 될 수 없는 것은 아마도 소위가 칠 급이라서 군대 계급 체계에서 또 군대 정서상 어렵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백 번, 천 번 양보하겠습니다. 최소한 부사관들이 삼십 년 이상 하고 전역했을 때에는 육 급으로 직급이 부여될 수 있도록 반드시 법이 개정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부사관의 직급은 하사는 구 급, 중사는 팔 급, 상사는 칠 급, 원사는 육 급으로 직급을 개정해서 최소한 다른 공무원들과의 형평성에 맞고, 그럼으로써 부사관들의 사기 증진 그리고 사회적 인식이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국방부에서 원사를 군무원 육 급 대우 수준으로 높여서 사회적 신분 상승과 부사관의 사기를 증진시킨다는 언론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저는 이런 언론 보도는 좋게 이야기하면 언론 플레이라고 할 수 있지만 좀 과하게 이야기하면 부사관들에게 사기치는 것입니다. 정확한 워딩은 지금까지는 원사가 경력직 군무원에 응시할 때는 칠 급까지만 지원이 가능했는데 군무원 인사법을 개정해서 육 급까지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이 정확한 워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방부가 부사관들에게 무관심할 때 국회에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제 부사관 문제를 심각하게 들여다보고 고민해야 될 시기가 되었습니다. 부사관 전역자가 늘어나는 이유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부사관만의 맞춤형 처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국방위의 박선원 의원께서도 부사관들에게 합당한 대우를 하고 거기에 금전적인 보상까지 이루어져야 가장 큰 시너지 효과를 가져온다고 이야기하는 것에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부사관들이 장교들의 통제 대상이라기보다는 이제 부대 목표 달성의 동반자라는 인식으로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할 시점이 되었습니다. 군대가 첨단화되고 과학화되고 에이아이로 아무리 무장된다고 할지라도 장비 운용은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전부대 최일선의 전투력은 부사관의 능력에 의해서 좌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부사관에 대한 관심, 투자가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모두가 이십삼 년 육 개월이면 육 급이라는 직급을 갖게 되는데 부사관이 소위보다 계급이 낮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칠 급에 만족하는 게 공정한 사회는 아니지 않습니까? 최초로 직급을 부여했던 시점, 그 당시에는 적절했다고 할지라도 이제 시대와 상황과 여건이 변했기 때문에 다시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양심에 의한 병역 거부자들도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는 모두 법의 심판을 받고 감옥에 갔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도 시월에 대체역 제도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양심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병역 거부자들 모두 처벌을 했지만 시대적 상황과 여건이 변했기 때문에 감옥에 보내지 않고 대체역으로 복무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부사관의 직급도 처음에는 장교보다 무조건 낮게 시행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시대와 상황과 여건이 변했기 때문에 일반 공무원들과 형평성에 맞춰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박선원 의원은 오 급까지 해야 된다라고 여야가 합심해서 법을 만들자고 하는데 오 급까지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다른 공무원들보다 차별받지 않도록 육 급 이상으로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차별적인 제도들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부사관 지원자는 줄어들 수밖에 없고 부사관의 중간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중사, 상사 전역자들은 늘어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제는 직급을 개선해서 군복을 입고 부사관으로 근무하고 있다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강한 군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사관에 대한 차별적인 제도 개선에 대해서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